좀 알려달라 부탁드렸거든요. 저희가 한 10분 정도 짧게 한번 노하우를 엑기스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윤 전다님 모실게요. 더 큰 박수, 더 큰 박수.
안녕하세요. ABO 장윤정입니다. PT 성취 소감 10분이라고 나와 있어가지고 너무 길어가지고 <laughs> PPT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 10분이라 10가지로 정리해봤어요. 1분당 하나씩. <laughs> 네, 첫 번째는 생각해보니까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아, 이 회사는 이런 회사구나, 되게 좋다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의심하지 않고 믿었어요. <laughs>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것들을 다 믿었고요. 스폰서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의심하지 않고 <laughs> 믿었습니다. <laughs> 저는 그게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흔들리지 않고 항상 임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브랜드 체인지를 제가 빨리 했거든요. 그래서 제품 하나하나 다 살 때마다 너무 설레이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써볼 때마다 호기심 가득한 마음으로 써보고 또 제 몸으로 실험을 하면서 암웨이의 가장 중요한 데몬이 내 몸 실험이라 그러잖아요. 그래서 저의 몸을 통해서 이 제품이 진짜 좋은 제품이라는 거를 실험을 통해서 확신을 가지고 그렇다 보니까 전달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브랜드 체인지를 적극적으로 한 게 두 번째 꿀팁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세 번째는 배우는 거. 제가 원래 배우는 걸 좋아하는데 대학이나 대학원에서 배웠던 거는 삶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배움은 아니었던 것 같거든요. 근데 암웨이 안에서 배우는 거는 나의 건강, 그리고 가족의 건강, 또 나아가서 이제 소비자분들의 건강을 내가 더 낫게, 더 좋게 만들 수 있는 배움이잖아요. 그래서 더 즐겁게 적극적으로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들이대는 거. <laughs> 제가 암웨이를 이제 알고 공부를 하면서 시작을 한 게 제가 화실을 운영하던 기간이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진짜 들이댔더라고요. <laughs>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에서 이제 2시간 수업인데 이제 1시간 수업하고 쉬는 시간이 있거든요. 그 쉬는 시간을 굳이 마련을 해가지고 <laughs> 샘플을 드리면서 암웨이를 오픈하고, 그리고 또 수업이 끝나면 그 회원분들, 아, 수강생분들 붙잡고 데몬을 하고 <laughs> 이런 억지스러운 풍경이 되게 많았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한 네 분, 다섯 분 그 한 타임에 세 분은 꼭 가입을 해주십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분 중에 이제 한 분, 두 분은 지금까지 소비자로 남아 계시거든요. 그래서 그때 진짜 초기 3개월 집중하라고 하는데 저는 진짜 그 초기에 진짜 뭣도 모르고 <laughs> 암웨이를 들이댔던 것이 많은 경험을 하게 하고 또 그 많은 씨앗을 뿌리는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들이대는 기간을 넘어서 이제 시스템 안에서 도전을 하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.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 시스템 안에 들어가서 시스템대로 행동하고 이제 도전했던 것들이 정말 그 시스템이 사람을 성장시켜주잖아요. 그래서 정말 단계별로 저를 성장시켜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그때 도전할 때 이제 마음은 딱 한 가지였어요. 그냥 눈 딱 감고 한다. <laughs> 진짜 너무 두렵고 걱정 되게 되는데 그래도 눈 딱 감고 한다 해가지고 진짜 꾸역꾸역 했던 기억이 나고요. 이런 경험들이 다 씨앗이 되었더라고요. 그리고 여섯 번째는 낮아지는 경험, 나를 낮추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 되게 값진 경험이었고요. 정말 제가 이렇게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립스틱을 팔게 될 줄 <laughs> 몰랐지만 되게 즐거웠어요, 저는. 이 시장 상인분들과 대화를 나누고 데몬을 보여드리고 갔던 데 또 가고 이렇게 하는 그 과정이 저는 이제 나를 낮추고 낮추는 게 되게 뭐라고 구차한 경험이 아니라 되게 저에게는 되게 빛나는 경험으로 남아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험들이 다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결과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곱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시스템 안에 이제 스폰서님께서 저를 밀어 넣어서 제가 이제 <laughs> 들어가가지고 그 안에서 자랐는데요. 다양한 도전반이 있을 때마다 들어갔지만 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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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 하다가 5월에 이제 SP가 되면서 이때부터 제가 이렇게 뭔가 좀 흐름을 타고 성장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진짜, 아, 진짜 안 되네, 안 되네, 안 되네, 안 되네 하다가 되네? 하니까 그때부터 이렇게 뭔가 좀 성장세를 타면서 성장이 되더라고요. 신기하게도. 그리고 이제 SP를 하고 이제 제가 결단을 했어요. <laughs> 저희 화실을 문을 닫고요. 그때 이제 제가 한 10년 동안 대학 강의를 했었는데 대학 강의도 관두고요. 그다음에 그 출판 계약서도 지금, 아, 출판 계약서를 이제 쓰기 직전이었는데 이제 스폰서님과 상의를 하고 이제 안 하기로 하고 이제 모든 것을 정리를 했죠. 되게 제가 좀 무대뽀 성향이 있어가지고 <laughs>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제 암웨이에 집중하게 되는데, 사실은 암웨이를 하다 보니까 이 암웨이가 너무 재밌다 보니까 이런 화실 운영이나 학교에서 강의하는 시간이 재미가 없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억지로 이 일들을 정리를 한 게 아니라 그냥 제 마음이 시켜서 그렇게 됐고요. 사실은 좀 이제 경제적인 상황을 생각했을 때는 이랬으면 안 됐죠, 제가. <laughs> 하지만 초집중했기 때문에 좀 단기간에 성과를 좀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항상 저는 진심을 다해서 소비자분들도 대하고 팀 안에서 일을 하려고 하는데요. 근데 되게 진짜 신기한 게 진심은 통하고 암웨이도 통하더라고요. 그래서 항상 사람을 대할 때 도윤아 괜찮아, 여기 앉아. <laughs> 유나이더님 괜찮아요. 그래서 그래가지고 항상 진심으로 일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 진심이 자연스럽게 전해지면서 사람이 오더라고요, 저에게. 그래서 성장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따르는 거. 제가 이제 혼자서 하는 일들을 쭉 해왔다 보니까 누가 이제 그러니까 저를 끌어주는 사람이 없었거든요. 근데 이 일은 나를 끌어주는 스폰서님들이 계신데 그분들을 이제 따르는 거. 이것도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심하지 않고 <laughs> 진짜 마음을 다해서 존경하는 마음으로 스폰서님들 하시는 말씀을 따라가면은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이제 가고자 하는 거 이제 경제적 자유나 또 많은 분들을 도와주는 삶으로 제가 조금 더 빠른 시간을 단축해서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스폰서님의 말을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이상입니다.
감사합니다. 어때요? 다 모르는 내용 없으시죠? 10가지 중에 모르는 거 있으셨어요? 없죠, 주인장님?
짜잔, 아이고, 아이고, 죄송해요.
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다 알고 있는데 내가 행동하지 않더라. 내가 빨리 선택하고 결단하지 않더라 생각이 들고, 아까 공부한다고 하셨잖아요.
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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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정말 매일.